안녕하세요. 뇽스타 뇽이에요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 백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백 중에 샤넬하고 루비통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제가 <laughs> 샤넬 가방은 있지만 옷은 제가 없어가지고 이거 어저께 새로 산 칼 라거펠트 옷으로 <laughs> 대신 입어봤어요. 이렇게 이거 3피스 세트거든요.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배송 받자마자 바로 제가 입었어요. 요거 입고 제가 그거 리뷰 한번 해볼게요.
먼저 제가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거 샤넬 많이 보셨죠? 클래식백 2.5 백이라고 하죠. 이거 검정이고 은장이에요. 저는 이게 제가 좀 의미가 있는 게 저희 남편이 처음 저한테 이거 생일 선물로 사준 백이라 가지고 좀 의미가 있는 백이에요. 선물 받고 나서 가방 솔직히 거의 몇 번 들질 않았어요. <laughs> 결혼식장이나 뭐 행사 갈 때 그럴 때 잠시 잠깐 들었던 백이고 평소에는 그냥 잘 매지 않아요. <laughs> 하지만 클래식은 영원하니까 처음 샀을 때랑 상태가 아직도 되게 좋아요. 이게 또 캐비어 소재라서 스크래치에도 좀 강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라서 안에 많이는 안 들어가요. 그렇지만 뭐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참 이렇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착장에도 좀 어울리죠? 이렇게도 매셔도 되고 이렇게도 간편하게 좀 무겁지 않고 들고 다니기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에 포켓도 있거든요. 이거는 좀 몇 년 됐는데도 상태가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백은 이 백입니다. 이거는 그 쉐브론이라고 이렇게 디자인이 쉐브론 디자인이거든요. 샤넬 백팩이에요. 백팩 이렇게. 이거는 제가 너무 그때 갖고 싶어가지고 쫄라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. <laughs> 이거는 가격대가 아참 요거 앞에 거 요거 가격대는 500만원대 그때 제가 샀었고요. 한 500 중후반으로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400만원대 한 440, 50 정도 준 것 같아요. 네. 요거는 안에 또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는데 이것도 제가 많이는 못 들었어요. 네, 많이는 못 든 것 같아요. 거의 집에 잘 모셔두고 있죠. <laughs> 하지만 샤넬백은 한 번 사면 또 오래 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평생 이렇게 가지고 가려고요. 샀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옷에도 잘 어울리죠? 이렇게 백도 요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소개해드릴 백은요. 이거는 그 샤넬 보이 백이거든요. 보이 미디움이에요. 그리고 금장이에요. 이거는 제가 작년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 이렇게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 제가 받을 줄 몰랐는데 웬일로 작년에 깜짝 이벤트로 해가지고 좀 놀랬죠. 이런 선물을 할 사람이 아닌데. <laughs> 이렇게 작년에 이거 사가지고 이것도 한 두 번 맸나? 생일날 한 번 매고. <laughs> 모르겠어요. 샤넬백 잘 매진 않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또 소재가 되게 좀 카프스킨에서 좀 부드럽고요. 네, 부드럽고 이렇게 이 디테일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금장. 이거는 금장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네이비 색상이거든요. 이렇게 앞으로 잘 메고 다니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샤넬 도빌백이라고, 이거 도빌백 라지거든요. 이건 제가 작년 신상 제품인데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작년에 산 제품들이 지금 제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작년 거 제가 좀 먼저 보여드리고 하려고, 예, 올해는 제가 아직 산 게 없어요. <laughs> 작년 거 산 거 이거 2019년 신상으로 샀거든요. 제가 이 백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, 도빌백. 그래서 작년에 이 신상 제가 나온 거 보고 바로 이거는 샀어요. 이렇게 라지지만 이건 좀 패브릭, 그 캔버스 소재라 가지고 패브릭 소재라서 가볍고요. 이 백은 라지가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는 잘 산 것 같아요, 되게. 나중에 애기 낳으면 그 기저귀 백으로 <laughs> 쓰려고 미리 샀어요. 근데 뭐 평소에 뭐 여행 갈 때나 짐 많으실 때 이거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짠! 예쁘죠? 색깔은 이게 약간 블랙인데 네이비 빛이 나요. 네, 블랙이에요, 근데. 블랙. 여기는 가죽으로 돼 있어요. 이게 좀 예쁜 것 같아요. 확실히 샤넬은 스트랩이 예쁘죠? 이거는 금장으로 돼 있거든요. 이게 좀 예뻐요. 이렇게. 그리고 샤넬 가방은 제가 이렇게 4개 지금 소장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가방 살 때 제가 작년에 요거 지갑도 같이 샀거든요. 근데 지갑 이게 100만원 미만대에서 샤넬 지갑을 제가 하나 샀는데 되게 실용성 있고 가격도 괜찮고 해서 소개 좀 해드리려고요. 이 지갑은 이렇게 컴팩트한데 지퍼 하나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안에 보시면 카드 포켓도 3장 정도 넣을 수 있고 지폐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카드 포켓이랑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컴팩트하게 이게 여기에도 들어가거든요. 네, 여기도 들어가고 모든 가방에 잘 들어가서 좀 좋아요. 또 캐비어 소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갑이 좀 괜찮았어요. 가격은 80만원 중반대 됐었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딱 느낌도 좋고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 제가 이제 샤넬 가방은 이렇게 4개로 제가 이제 마무리하고, 다음은 제가 루비통 가방을 좀 소개해드릴게요. 루비통은 이거! 요거, 아유, 이거 끈을 제가 안 들고 왔네. 이 가방 아시죠? 클루니 백이라고. 이게 제가 또 좀 갖고 싶었던 백이었어요. 핑크 스트랩, 핑크 스트랩이랑 같이 이렇게 주셨는데 살 때 여기 전에 또 손잡이 때탄다고 셀러분께서 이렇게 트윌리 방도를 추천해 주셔서 거기서 이렇게 예쁘게 매주셨어요. 이대로 지금 전 유지하고 있어요. 제가 이거 맬 줄을 몰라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거 매니까 좀 확실히 이쁘죠 더. 끈도 핑크라서 되게 좀 젊은 사람들이 매기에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루비통은 뭐 누구나 다 맬 수 있는 그런 가방이지만 좀 젊은 사람들한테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안에도 보시면은 핑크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깨끗하죠? 거의 안 썼어요. <laughs> 한 몇 번 안 썼습니다. 이것도 제가 작년 초에 샀던 제품이에요. 나름 신상입니다. 이것도 저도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루비통 정식 제품은 아니고요. 네버풀 가방 아시죠? 그 가방이 제가 옛날부터 있었는데 좀 지겨워서 제가 쓰질 않고 있었어요. 근데 좀 버리긴 아깝고 해가지고 리폼을 했어요. 이렇게 그 가방으로 힙색으로 제가 리폼을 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너무 퀄리티 있게 좀 잘 제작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편하게 좀 쓰고 있거든요. 힙색에 제가 좀 꽂혀가지고 벨트백 뭐 이게 좀 맡겼더니 한 달 정도 제가 걸렸는데 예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이 스트랩 부분이 조금 아무래도 좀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나. 하지만 어차피 매면 뭐 제가 머리도 길고 이래서 잘 보이진 않아요. 이렇게 잘 메고 다녀요. 또 수납이 좀 잘 돼요. 핸드폰 한 2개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가볍게 매기 딱 좋은 것 같아서 네. 이거 제가 그래도 잘 리폼 잘 하기 잘한 것 같아요. 이거. 네, 그러면 제가 부족한 영상이지만 일단은 이렇게 제가 첫 번째 제 가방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 영상 때는 또 나머지 가방 제가 또 뭐 구찌나 뭐 이런 가방 소개 좀 해드릴게요. 그럼 안녕! 다음 영상 때 봐요.